오늘은 이거 한번 보실래요? 영화 해피 길모어 투에 대한 네티즌 평가를 알아볼 거예요. 다들 의견이 분분하더라고요. 재밌다는 사람도 있고 별로라는 사람도 있고 왜 그런지 한번 파헤쳐 봅시다. 먼저 재밌다는 사람들의 이유부터 알아볼까요? 원작의 향수를 제대로 느낄 수 있다는 의견이 많았어요. 해피 길모어 특유의 코미디 스타일, 아담 샌들러의 능글맞은 연기가 여전히 매력적이라는 거죠. 새로운 도전과 설정도 신선하게 느껴진다는 평가도 있었고요. 특히 카메오 출연진이 빵빵해서 보는 재미가 쏠쏠하다는 이야기도 많았어요. 반면에 재미없다는 사람들은 왜 그렇게 느꼈을까요? 스토리가 너무 뻔하다는 의견이 많았어요. 팬 서비스에만 치중해서 새로운 내용이 부족하다는 거죠. 원작의 장면이나 농담을 그대로 반복하는 부분도 아쉽다는 이야기가 있었고요. 카메오 출연이 너무 많아서 오히려 집중이 안 된다는 의견도 있었답니다. 그렇다면 해피 길모어 투 과연 추천할 만할까요? 제 생각에는 가볍게 웃고 즐길 수 있는 코미디 영화를 찾는다면 괜찮은 선택일 것 같아요. 원작을 재밌게 봤다면 향수를 느끼면서 즐겁게 볼 수 있을 거예요. 하지만 새로운 스토리를 기대한다면 조금 실망할 수도 있겠죠. 결국 여러분의 취향에 따라 선택이 달라질 것 같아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다음에 또 재미있는 영화 이야기로 돌아올게요. 안녕.